다음 뉴스입니다. 최고의 아이스크림이 될 맛을 찾으러 산으로 간 사람이 드디어 임무를 완수하고 2년 만에 도시로 내려왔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개발된 역대급 얼음 과자는 자연의 시원함과 산의 청명함을 영감을 받아 맛을 개발했다고 한다. 이번 개발된 신메뉴 이름은 여름의 무더위를 한방에 날려줄 그 맛, 빠삐코 소다맛으로 이름 붙여졌다고 한다. 2년 동안 맛의 영감을 얻기 위해 산으로 들어간 위대한 분을 우리가 직접 만나보았다. 고전일에 남조선의 얼음 과자를 정복하러 왔습니다. 롯데!
고조 노이들이 얼음 과자를 안 해? 고조 노이들이 빠삐코를 안 해? 내가 보여주겠소. 조선민주주의가 낳은 최고의 맛. 이 더위에 빠삐코를 먹으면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디. 열심히 노동한 다음에 빠삐코를 먹어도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디. 한 입 베어물면 소리상자 악상이 자동으로 막 떠올라. 지금부터 내가 빠삐코 찬양가를 불러보겠소. 동무들 잘 들어보시라오. 빠라바라빠삐코 빠라바라빠삐코 더울수록 시원한 맛 롯데 빠삐코. 올여름 무더위 책임질 롯데 빠삐 삐삐리빠삐 삐삐빠삐 빠삐코. 롯데 빠삐코 내 마음을 가져가시라오. 동무들과 나눠 먹는 시원한 맛 그 맛 무더위엔 역시 빠삐코. 동무 이거 빠삐코 하나 먹어보라오. 빠삐코 먹을수록 시원한 맛 롯데 빠삐코.